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비극적인 통계에 대해 저와 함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정과 병원에서 이루어진 연구들은 지상 여정의 끝에 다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압도적인 감정 중 하나가 후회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이 한 일 때문이 아니라 압도적으로 그들이 하지 않은 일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지 않은 사랑의 말, 그들이 감수하지 않은 위험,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갔다고 느끼는 목적 때문입니다. 황금기여야 할 그들의 세월이 돌이켜보면 도둑 맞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누구에게 또는 왜 도둑 맞았을까요? 가면을 쓴 강도가 아니었습니다. 재정 위기나 갑작스러운 질병도 아니었습니다. 그 도둑질은 보이지 않는 도둑들의 소행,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마음과 정신에 자리 잡는 조용한 파괴자들에 의해 실행된 내부 작업이었으며 노년기에 그들의 요새를 찾습니다. 영혼의 병을 진단하는 데 대가였던 위대한 C.S. 루이스는 단순히 살아온 삶과 변화된 삶 사이의 결정적인 차이를 이해했습니다. 그는 가장 큰 위험이 극적인 큰 죄가 아니라 목적의 느리고 점진적인 희미해짐, 최종 목적지에 가까워지면서 운전대를 잡고 졸음운전하는 것이라고 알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7명의 도둑을 폭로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영혼의 어두운 구석에 불을 밝히고 우리의 기쁨, 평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숙한 세월을 위해 계획하신 목적을 훔치는 행동 패턴을 식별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경고는 이것입니다. 당신은 이 도둑들을 당신의 집, 당신의 마음 속에 심지어 깨닫지도 못한 채 숨겨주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편안한 대화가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대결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정죄가 아니라 해방을 약속하는 대결입니다. 왜냐하면 도둑들을 쫓아내고 당신에게 속한 유산을 되찾기에 너무 늦은 때는 결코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도둑은, 친구 여러분, 가장 미묘하고 아마도 가장 보편적인 도둑입니다. 우리 영혼에 특히 세월이 흐름에 따라 스며드는 첫 번째 도둑은 걱정입니다. 그리고 그는 항상 함께하는 공범이 있습니다. 과거에 얽매여 사는 습관입니다. 걱정은 우리가 만약에 라는 벽돌로 짓는 정신적인 감옥입니다. 만약 내 건강이 나빠지면 어떡하지? 만약 내 재정이 부족하면 어떡하지? 만약 내가 혼자 남게 되면 어떡하지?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 마태복음 6장에서 이 도둑과 직접 대면하십니다. 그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주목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악이나 문제의 존재를 부인하지 않으십니다. 그는 단지 우리가 오늘 내일의 무게를 짊어지도록 설계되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실용적인 지혜를 가진 C.S. 루이스는 불안을 감정적 에너지의 낭비로 보았습니다. 그는 현재가 우리가 영원을 만지는 유일한 시간의 지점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미래의 걱정 속에 사는 것은 원수에게 그에게 속하지 않은 영토를 넘겨주는 것입니다. 걱정은 본질적으로 기능적 무신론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입술로는 하나님이 주권자라고 말하면서 마치 모든 것이 우리의 떨리는 어깨에 달려있는 것처럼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이 걱정은 종종 그의 공범, 즉 과거의 숨막히는 무게에 의해 부채질됩니다. 우리가 저지른 실수, 우리가 놓친 기회, 우리가 상처 입힌 사람들. 과거는 우리 마음속의 어두운 영화관이 되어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의 가장 큰 실패를 반복해서 상영합니다. 과거가 그를 짓누를 뻔했던 사람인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에서 우리에게 해독제를 주었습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있는 것은 기억상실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도적인 해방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을 용서하셨기 때문에 자신을 용서하는 행위입니다. 이 도둑들은 우리의 평화뿐만 아니라 우리의 건강도 훔칩니다. 우리 몸은 이 영적인 스트레스에 반응합니다. 만성적인 걱정은 코르티솔을 방출하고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며 수면과 소화 문제를 일으킵니다. 신경과학은 이제 성경이 항상 가르쳐왔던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용서와 신뢰는 뇌를 새롭게 합니다. 원한과 불안의 순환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은 평화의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듭니다. 우리는 실제로 어떻게 그들을 물리칠까요? 헌신을 통해서입니다. 아무것도 구하지 않고 단순히 하나님의 임재 안에 앉아 우리의 짐을 내려놓는 묵상 기도, 우리의 걱정과 후회를 쓰고 상징적으로 그것들을 하나님께 넘겨주는 영적 일기 쓰기. 그것은 매일의 전투이지만 모든 헌신의 행위는 우리를 충만함에 더 가까이 다가서게 하는 승리입니다. 걱정과 과거가 폐위될 때 우리는 종종 우리를 무력화시키기 위해 함께 일하는 다음 한 쌍의 도둑, 즉 고립과 자기의심에 직면합니다. 노년기의 고립은 조용한 전염병입니다. 자녀들은 자라고 배우자는 떠날 수 있으며 친구들은 이사하거나 사망합니다. 거의 자연스럽게 껍질 속으로 움츠러들기 쉽습니다. 그러나 고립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 반대됩니다. 전도서 4장은 말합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공동체는 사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이고 감정적인 필수품입니다.
그리고 고립이라는 비옥한 땅에서 자기 의심이라는 도둑이 독이 든 씨앗을 뿌립니다. 쓸모없다는 거짓말. 현대 문화는 젊음과 생산성을 우상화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경력이 끝나거나 우리의 체력이 감소할 때 한 목소리가 우리 귀에 속삭입니다. 너는 더 이상 쓸모없어. 네 시간은 끝났어. 너는 짐이야. 이것은 지옥의 가장 잔인한 거짓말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본질적인 가치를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시편 139편은 우리가 놀랍고 기이하게 지음받았다고 선언합니다. 우리의 가치는 우리가 하는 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지, 즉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자라는 것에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노년기에 있는 사람들을 당신의 가장 위대한 목적을 위해 사용하신 예로 가득 차 있습니다. 모세는 80세의 파라오와 맞섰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거의 100세에 한 민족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선지자 안나는 성전에서 날마다 지내던 나이든 과부였으며 그녀가 아기 예수를 메시아로 알아보고 그의 오심을 선포한 사람이었습니다. 당신의 가장 큰 기여는 아마도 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에 있을 것입니다. 지혜의 저장고가 되고 기도의 기둥이 되며 젊은 세대를 위한 신앙의 등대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 의심은 자기 실현적 예언입니다. 만약 우리가 쓸모없다고 믿으면 우리는 그렇게 행동할 것입니다. 고립과 자기 의심에 대한 신성한 치유는 의도적인 공동체입니다. 그것은 첫 걸음을 내딛는 용기입니다. 교회 그룹에 가입하는 것, 자원봉사하는 것, 이웃을 커피에 초대하는 것, 관계의 다리를 놓는 것. 모든 연결의 행위는 고립에 대한 타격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당신의 지혜나 간증을 더 젊은 사람과 나눌 때마다 당신은 쓸모없다는 거짓말을 당신의 발 아래에서 으깹니다. 당신의 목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단지 형태를 바꾸고 있을 뿐이며 훨씬 더 깊고 영원한 것으로 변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관계를 공격하는 도둑들을 대면한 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입에서부터 활동하는 도둑, 즉 파괴적인 언어에 도달합니다. 잠언 18장 21절은 현대 과학이 이제 막 이해하기 시작한 진리를 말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그리고 야고보서 3장은 혀를 큰 배를 조종하는 작은 키와 온 숲을 태울 수 있는 작은 불꽃에 비유합니다. 우리가 하는 말은 단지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창조적인 힘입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현실을 형성합니다. 부정성은 영적인 독입니다. 끊임없이 불평하고 비판하고 잘못된 것에 집중하고 우리 자신의 몸에 대해 질병의 말을 하고 우리 미래에 대해 낙담의 말을 하는 습관. 모든 부정적인 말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영혼과 우리 주변 사람들의 영혼에 주입하는 작은 독약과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스트레스 상태로 유지함으로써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것은 어두운 세계관을 강화함으로써 우리 마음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생명과 희망과 능력의 영이신 성령을 슬프게 합니다. C.S. 루이스는 언어가 어떻게 현실을 형성하는지 깊이 이해했습니다. 나니아에서는 아슬란의 말에 의해 세상이 노래로 창조됩니다. 창조는 언어적 행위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의 재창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와 일치하는 말을 할 때 우리는 우리 삶에서 그분의 창조적인 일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경가소성은 우리가 반복하는 생각과 말이 말 그대로 우리 뇌의 홈과 경로를 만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부정성과 절망의 경로를 만들 수도 있고 우리 혀의 훈련을 통해 믿음과 희망의 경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해결책은 우리 개인 서사의 의도적인 변화입니다. 그것은 희생자 언어, 모든 일이 나에게 일어난다 에서 승리자 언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이 찬미의 제사라고 부르는 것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기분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분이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적 긍정을 실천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나는 너무 약해지고 있어 라고 말하는 대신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라고 선포하는 것. 나는 두려워라고 말하는 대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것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라고 선포하는 것. 이것은 공허한 긍정적 사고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입을 하나님 나라의 진리와 일치시키는 것이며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그 진리의 힘이 우리 내면과 외부 세계를 변화시키도록 해방시킵니다. 그리고 우리 혀의 힘에 대한 이 계시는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해방적인 열쇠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건강, 우리 자신의 평화, 그리고 우리 자신의 미래의 예언자가 되는 능력입니다. 만약 이 진리가 당신 자신의 입에 있는 힘에 대해 당신을 깨우고 죽음의 언어를 버리고 생명의 언어를 받아들이도록 영감을 주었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능력의 말을 하겠다는 의도를 선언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혀로 파괴하는 대신 세우기를 선택하는 공동체에 합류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노년기에 우리 목적의 본질 자체를 공격하는 마지막 두 도둑, 즉 안주와 물질주의에 도달합니다. 안주는 서서히 죽어가는 영적인 죽음입니다. 그것은 나는 내 할 일을 다 했어. 나는 일했고 자녀들을 키웠고 교회에서 봉사했어. 이제는 내 소파에 앉아 주님께서 나를 데려가시기를 기다릴 시간이야 라고 말하는 태도입니다. 이 태도는 무해해 보이지만 가장 위험한 것 중 하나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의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예수님은 그의 가장 혹독한 설교를 하십니다. 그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안주는 영적인 미지근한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목적에서 은퇴하도록 우리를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일은 끝날 수 있지만 우리의 사역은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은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계획들에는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노년기에 우리는 우리의 목적을 재발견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중보자, 멘토, 하나님의 신실함에 대한 이야기꾼, 가정의 평화 중재자가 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안주는 우리 이야기의 이 마지막이자 아마도 가장 중요한 장들을 훔칩니다. 그리고 안주는 종종 그의 쌍둥이 물질주의에 의해 부채질됩니다. 스포츠카를 축적하는 조잡한 물질주의가 아니라 더 미묘한 형태입니다. 그것은 편안함, 우리 재산의 안전, 우리 유산의 관리에 대한 과도한 걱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2장에서 경고하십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C.S. 루이스는 그의 유명한 설교 영광의 무게에서 우리의 영원한 운명, 우리를 기다리는 상상할 수 없는 영광에 대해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현실을 우리의 재산이나 우리의 작은 안락지대에 대한 우리의 시간적인 걱정과 비교할 때 그것들은 절대적으로 사소해 보입니다. 노년기에 우리가 해야 할 질문은 어떻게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 가 아니라 어떻게 잘 마칠 수 있을까? 입니다. 그것은 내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겨줄 것인가? 가 아니라 내 자녀들 안에 무엇을 남겨줄 것인가? 입니다. 문제는 유산 대 상속입니다. 상속은 우리가 그들에게 주는 것입니다. 유산은 우리가 그들에게 누구인지입니다. 이 도둑들을 물리치는 것은 자신을 재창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매일 하나님께 주님, 오늘 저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지상의 보물을 닦는 대신 영원한 보물에 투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도둑 사냥 여정은 끝이 납니다. 우리는 7명, 즉 걱정, 과거, 고립, 자기의심, 파괴적인 언어, 안주, 그리고 물질주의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진리의 빛에 노출시킴으로써 우리는 이미 그들을 물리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정은 당신의 할 일 목록에 더 많은 것을 추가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빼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 영혼의 불법 거주자들을 쫓아내어 진정한 주인이 모든 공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약속은 모든 연령대를 위한 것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것은 오래된 사고방식, 오래된 습관, 오래된 거짓말을 포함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나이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당신의 정체성으로 정의됩니다. 노년기는 죽음을 기다리는 대기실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광의 전실입니다. 그것은 영원을 위한 최종 훈련장입니다. C.S. 루이스는 위대한 이혼에서 우리가 여기 지금 내리는 선택들, 즉 천국이나 지옥과 일치하려는 우리의 작은 매일의 결정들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굳힌다고 가르쳤습니다. 당신의 지금 삶은 당신의 가장 큰 투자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모든 격려의 행위, 모든 기도, 모든 공유된 지혜의 순간, 걱정하는 대신 신뢰하기로 한 모든 선택은 당신이 당신 앞에 보내는 보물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천상의 저택을 벽돌 하나하나 쌓고 있습니다. 저는 행동으로의 초대, 유산 건설자들의 공동체에 합류하라는 초대로 마치고 싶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이 도둑들을 쫓아내고 당신의 황금기를 목적과 열정으로 살도록 영감을 주었다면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쓰십시오. 모든 아멘은 당신이 도둑맞기를 거부한다는 선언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경주를 힘차게 마치겠다는 약속입니다. 저는 모든 댓글을 읽으며 그것들은 하나님의 교회가 모든 연령대에서 살아있고 활기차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나 이 도둑들 중 하나와 싸우고 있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기도가 필요하다면 당신의 요청을 공유해 주십시오. 서로를 격려하고 기도로 일으켜 씁시다. 생명의 주님께서 오늘 그리고 당신의 삶의 모든 날에 새로운 힘, 새로운 비전, 그리고 새로운 목적으로 당신을 가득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